네, 저는 러시아 소수민족에서 1년 정도 선교사로 사역했습니다. 5년을 약속하고 간 것이었는데 비자 문제로 강제 출국되었다가 다시 한국으로 와서 초청장이 나왔지만 그곳에서의 동료 선교사들과의 갈등이 힘들어서 다시 들어가는 것을 포기하고 남편은 평일에는 선교단체 간사로 주말에는 교회 부목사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2년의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생계를 위해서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해야 하게 됐고 저는 깊은 우울감과 주님에게 헌신을 약속한 5년의 시간을 채우지 못했다는 죄책감, 정죄감, 사탄의 참소로 무기력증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모르면서 세상에서 낙천적이고 긍정적으로 사는 사람보다 못한 삶을 살고 있는 제가 너무 한심하고 비참하고 나락에 빠뜨려졌습니다. 이곳에 와서 찬양 중에 예수님을 왕의 자리에 놓지 못하고 세상을 기웃거리고 있는 제 모습을 깨닫게 해주셨고 사랑의 하나님을 느끼게 해주시면서 제가 선교지에 있거나 그렇지 않거나 사랑하신다는 확신을 느끼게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삶을 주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어둠의 영이 다시 틈타서 들어오지 못하도록 성경 말씀과 기도를 항상 생활하면서 주님이 다시 마음 주실 때 채우지 못한 4년, 아니 평생을 선교지에서 주님께 드리고 싶고 그때를 주님께서 저에게 사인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So good to me. There's no shadow you won't light up, mountain you won't climb up, coming after me. There's no wall you won't kick down, lie you won't tear down, coming after me. There's no shadow you won't light up, mountain you won't climb up, coming after me. There's no wall you won't kick down, lie you won't tear down, coming after me. Oh, the overwhelming, never-ending, reckless love of God. Oh, it chases me down, fights till I'm found, leaves the 99. And I couldn't earn it, I don't deserve it. Still you give Yourself away. Oh, the overwhelming, never-ending, reckless love of God.